안녕하세요 여러분, 먼지나방입니다. 오늘은요 여러분들께서 좋아해 주시는 one 브랜드 컨텐츠를 좀 가지고 왔는데요. 바로 예전에 저희가 에스엔에스에서 핫해진 유명한 브랜드 특집으로 올렸었던 딘토라는 브랜드인데, 최근 올리브영 메이크업 랭킹 일 위도 하고 품절 대란까지 막 일으키면서 핫해진 이 브랜드 바로 딘토를 립 특집으로 가지고 와봤는데요. 전에 보여드렸었던 블러 글로이 틴트 있잖아요. 거기서 신규 컬러들이랑 새로 출시된 제품 두 종 해가지고 저희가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처음으로 보여드릴 라인은요, 블러 글로이 립 틴트 라인인데요. 전에 영상에서는 이백일 호부터 이백십사 호까지를 아마 저희가 리뷰를 한 적이 있었을 거예요. 그 이후에 출시된 네 가지 컬러를 또 가지고 왔습니다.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제형을 좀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요. 입술에 자연스럽게 스며들면서 촉촉하고 끈적이지 않는 그런 제형이에요. 또 컬러감도 이 틴트 스무 개 안에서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 있는 편이라 좀 다양하게 컬러감이 나눠져 있거든요. 근데 거기다가 올리브영에서 메이크업 제품도 일 위를 했다고 하니까 많이 두껍지 않은데 또 착색도 잘 남기 때문에 오래가는 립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. 이백십칠 호 팍스 로마나 컬러는요, 가을 뮤트 타입이 자연스럽게 쓰기 좋은 핑크 베이지 컬러예요. 이백십삼 호 리베르타스보다는 좀 더 pinky한 느낌이라서 자연스러운 핑크 립 찾으셨던 가을 뮤트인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. 두껍지 않은 제형과 이 컬러가 딱 만나면서 지금 시즌의 가을 뮤트 타입이 가볍게 바르기에 좋은 컬러입니다. 이백십팔 호 메멘토 모리 컬러는요, 가을 딥 타입의 진한 레드 컬러입니다. 이백구 호 피데스 컬러보다 좀 더 어둡기 때문에 봄 브라이트 타입이 바를 시에는 좀 어둡게 느껴지실 겁니다. 가을 딥 타입 고객님들이 베이스 컬러 위에 포인트로 바를 수 있는 레드 컬러니까요. 이런 컬러감 찾으셨던 분들은 테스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백십구 호 아베마리아 컬러는요, 오늘 보여드리는 네 개 컬러 중에 재입고 문의가 가장 많았다고 하는데요. 핑크에 밝은 회색을 가미시킨 컬러로 여름 라이트 타입이 색다른 느낌으로 바르기에는 나쁘지는 않습니다. 이백십사 호 베니아 컬러와 비교를 해보면요, 베니아보다는 밝아서 여름 뮤트 타입에게는 바른 듯 안 바른 듯한 입술색 느낌이실 거예요. 이 컬러는 제 픽 인 컬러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신규 컬러 중 여름 뮤트 타입에게는 이백이십 호 데오블란테를 더 추천드리는데요. 여름 mute 타입이 바르기 좋은 자주빛 레드 컬러고요. 베니아보다는 채도감이 더 있어서 여름 mute 타입에게 생기 있게 올라오는 느낌이실 거고, 겨울 다크 타입에게도 자연스러운 혈색을 주는 정도였어요. 이제 그러면 틴트 말고 글로스 라인 두 개도 보여드릴 거예요. 하나는 립 글라세, 하나는 립 에나멜입니다. 이 립 글라세와 립 에나멜은 여러분들이 아주 잘 알고 계실 동화인 피터팬을 기반으로 피터팬 앤 웬디 컬렉션으로 나온 제품이고요. 피터팬에서 따온 이름들로 그 제품명들을 지으셨더라고요. 두 가지 제품 중에 먼저 립 글라세를 좀 보여드리자면 반투명한 제형의 립 글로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발색이 강하지 않으면서 펄광 느낌이 가장 많이 나는 제품입니다. 반대로 립 에나멜은 립 글라세에 비해서 펄이 좀 더 빠지면서 컬러 pigment가 더 많다라고 느낄 수 있는 제형입니다. 보통 이런 제형들은 발색력이 약하거나 굉장히 끈적거리는 경우가 많은데 이 립 에나멜은 그렇지 않더라고요. 취향에 따라서 가벼운 걸 더 좋아하시면 립 글라세를, 더 꾸덕한 느낌을 좋아하시면 립 에나멜을 추천드릴게요. 두 제품 모두 시원하게 plumping 효과가 있어서 좀 보습감이어도 시원하게 느껴지는 보습감 있죠. 그래서 그런 느낌이 드는 제품입니다. 백이십일 호 피터 컬러는요, 블랙을 기반으로 화이트 펄과 블루 펄이 들어가 있는데 펄 컬러 때문에 묘하게 퍼플처럼 보여요. 단독으로 발라주시면 차분한데 펄만 빛나서 밤하늘 같은 느낌이 나더라고요. 다른 립 위에 섞어 발라주시면 채도랑 명도는 떨어지면서 조금 차가워질 거예요. 백이십이 호 네버랜드는요, 애쉬 베이지 베이스에 red pearl, gold pearl이 들어간 글로스인데요. 가을 mute 타입이신 분들이 광 느낌만 내고 싶다 하실 때 단독으로 발라주셔도 좋아요. 백이십삼 호 틱톡 컬러는요, 캔디 핑크 베이스에 red pearl과 blue pearl이 가미되어 있는데 앞서 보여드린 두 컬러와 다르게 베이스 컬러감이 진한 편이라 펄이 특별히 도드라져 보이지는 않습니다. 채도감이 꽤 있어서 포인트 되는 핑크립 좋아하시는 여름 cool tone이시라면 잘 쓰실 것 같아요. 백이십사 호 미스벨 컬러는요, 자주빛 라벤더 베이스에 화이트 펄과 red pearl이 가미된 글로스로 딱 이름처럼 팅커벨 같은 컬러예요. 단독으로 입술 위에 올려주면 처음엔 흰기가 도는데 시간이 지나면 흰기는 조금 걷어지면서 컬러감이 안착되거든요. 그때 맑은 cool 핑크로 바뀌어요. 저의 pick입니다. 백이십오 호 웬디 컬러는요, 베이비 핑크 베이스에 화이트 펄, 핑크 펄이 가미되어 있어요. 입술 위에 단독 발색을 했을 때는 흰기가 꽤나 감돌기 때문에 하나만 바르실 경우에는 피부가 밝은 분들에게 더 예뻤고요. 백이십육 호 마이클 컬러는요, 누디한 coral 베이스의 골드 펄 조합으로 봄 라이트의 누드 글로스예요. 누드한 느낌을 내고 싶을 때 그런 컬러감의 틴트를 발라주면 시간이 지나면서 컬러감이 deep해지는 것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은 이 글로스 제형의 누드 컬러를 추천드리는데요.
단독으로 발라줘도 괜찮더라고요. 백이십칠 호 존 컬러는요, 로즈빛 베이스에 화이트, 옐로우 펄 조합으로 장미 느낌의 글로스를 찾고 계셨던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봄 라이트 타입의 분위기 있는 장미빛 컬러고요. 생장미 같은 맑으면서 붉은 느낌이 감돌아요. 백이십팔 호 타이거 릴리 컬러는요, tangerine 베이스에 골드 펄이 가미된 글로스로 글로스 라인 중에서도 가장 warm한 컬러입니다. 인간 귤 느낌의 생기 있는 무드를 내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단독으로 발라주셔도 좋습니다. 백이십구 호 스미 컬러는요, coral red 베이스에 yellow pearl과 red pearl이 들어가 있는 글로스로 지금 시즌에 red lip을 내고 싶은 봄warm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. 섀도우나 블러셔를 생략하거나 가볍게만 깔아주시고 스미를 발라주신다면 물먹 red 메이크업 무드가 될 겁니다. 백삼십 호 캡틴 후크 컬러는요, 쿨한 red 베이스에 화이트 펄과 red pearl이 들어있는데 립 글라세 중에서 가장 진한 컬러감이라 단독으로 써줘도 충분하실 겁니다. 컬러감이 꽤 deep해서 겨울에 발라주시면 인간 red cherry가 될 수 있는 그런 컬러고요. 겨울에 쿨한 red 계열 찾으셨다면 여러분들 꼭 테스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다음으로는 딥 키스드 플럼핑 립 에나멜 보여드릴게요. 백오십일 호 로스트 보이즈는 중간 핑크 컬러로 흰기가 살짝 가미된 느낌이에요. pigment의 발색이 잘 되는 편이라 이 흰기가 살짝 탁하게 느껴지기도 해서 오묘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. 너무 차갑지도 따뜻하지도 않은 핑크라 핑크 계열이 잘 어울리는 봄 라이트 타입인 분들께 추천드리는 립이에요. 백오십이 호 클락 타워는요, 톤 다운된 핑크 컬러로 백오십일 호 로스트 보이즈에서 좀 더 어두워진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역시나 많이 차갑지도 따뜻하지도 않습니다. 라이트 타입 중에서도 차분한 핑크 컬러 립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테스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클락 타워가 제 pick 컬러입니다. 백오십삼 호 런던 컬러는요, 톤 다운된 rose 컬러로 백오십이 호 클락 타워와 명도가 거의 비슷한데 더 말린 장미 느낌에 가깝습니다. 핑크 쪽을 원하시면 클락 타워를, rose 느낌을 원하시면 런던 컬러를 골라주세요. 백오십사 호 베리 컬러는요, deep red 컬러로 봄 bright 타입에겐 좀 어둡고 가을 deep 타입에겐 채도가 있는 red lip이에요. lip tint로 보여드린 이백십팔 호 메멘토 모리와 비슷한데요. 메멘토 모리가 훨씬 묽은 제형감이고 베리가 더 두께감 있게 올라가기 때문에 더 확실한 발색이 좋으시다면 베리로 골라주세요. 백오십오 호 포에버 차일드 컬러는요, 딱 먹는 감 같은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입술에 뭘 발라도 다 차갑게 올라오는 분들이거나 원래 입술이 푸른 분들이 입술색을 중화시키기 좋은 컬러예요. 립 글라세와 블러 글로이 립 틴트에서 꿀 조합을 warm cool 하나씩 보여드리자면요. warm tone 추천은 이백일 호 노빌리타스와 백이십육 호 마이클 컬러 조합이고요. warm tone 추천 조합으로 발라주시면 지금 시즌에 딱 쓰기 좋은 coral lip처럼 보이실 거고요. 봄warm인 분들이라면 이 두 가지 조합 섞어서 발라봐 주시고요. cool tone 추천은 블러글로이 틴트 이백십구 호 아베마리아 컬러와 백이십삼 호 틱톡 컬러의 조합입니다. 이 쿨 톤 조합으로 발라주시면 그냥 딱 여름 라이트 타입처럼 보이는 예쁜 조합이 완성됩니다. 만약에 좀 광이 감도는 광광한 느낌을 찾으셨던 분들이라면 이백십구 호 아베마리아 컬러와 백이십삼 호 틱톡 컬러 조합을 추천드려요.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립 제품 삼 종은 올리브영 단독 선 런칭 기념으로 여러분 단 칠 일간만 특가로 여러분들이 만나실 수 있는데요. 이 제품 삼 종 모두가 정가 이만 원에서 삼십칠 퍼센트 할인된 금액인 만 이천육백 원까지 할인이 들어가고요. 사월 이십삼일에는 오늘의 특가로 립 글라세와 립 에나멜이 만 천사백 원에, 그 다음 날인 이십사일에는요 블러글로이 립 틴트가 오늘의 특가로 만 천사백 원에 사십사 퍼센트씩이나 할인된 금액으로 여러분들에게 선보인다고 하니깐요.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 할인 행사도 꼭 놓치지 말고 관심 있던 컬러가 있으셨으면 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딘토의 립 삼 종 제품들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소장가치 넘치는 컬러들과 텍스처, 그리고 완벽한 어, 할인 프로모션 이벤트까지 저희가 말씀드렸던 컬러 기반으로 한번 구매를 해보시고요. 만약에 컬러가 너무 고민이다 이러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컬러 고민이 뭔지 보고 답댓글 달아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